자, 제목 하나 보겠습니다. 보면은 손자가 아내를 10대 형제 친할머니 살해 사건인데, 자, 이게 어떤 사건이었죠?
그렇습니다. 2021년 8월 30일 날 그 두 명의 손자가 자기 친할머니를 잔인하게 살해한 사건인데요.
예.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그 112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93세 먹은 할아버지가 신고를 했는데 손자들이 자기 아내를 흉기로 찔렀어요. 신고로 들어오니까 경찰에서 코드 제로를 발령한 다음에 현장에 갔더니 현장이 좀 참혹했습니다.
네.
거실에 할머니가 쓰러져 숨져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예.
아, 예.
그런데 병원에 옮겼습니다. 하지만은 곧바로 숨이 졌고요. 이제 다발성 장기 손상하고 과다출혈로 숨지게 됐는데 충격은 뭐냐면 그 살해한 범인이 18세 형과 16세 동생이 자기 할머니를 살해했던 것인데요.
네. 형제들이.
사실은 그 형제들이 부모가 이혼하는 바람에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10년 동안 애를 키웠던 거예요.
예.
기초생활 쓰고 그 돈을 받아가지고 키웠던 건데도 불구하고 이 두 형제가 할머니를 살해를 했는데 여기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어떤 거죠?
그 18세 먹은 형이 할아버지한테 뭐라고 했냐면요.
예.
할머니도 갔는데 할아버지도 같이 갈래? 이렇게 협박을 하니까 마침 동생이 형을 말리는 바람에 할아버지는 살해 당하지 않고 살아남았던 것이죠.
잔혹하게 숨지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유는 뭐였답니까?
그렇습니다. 이유를 경찰이 조사해 봤더니 할머니의 잔소리 때문에 그만 할머니를 살해했다고 하는데요.
잔소리요. 네.
잔소리 내용이 일반적인 겁니다. 이게 특이하지도 않는데요. 게임만큼 공부를 해라. 커피를 좀 마시지 마라. 그리고 뭐 결정적으로 뭐라고 했냐면 20살이 먹으면 나가서 독립해라.
예.
이 말을 했다는 겁니다.
아유.
그 말을 들은 이제 그 상당히 이제 스트레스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형이 사건 하루 전에도 할아버지가 급식카드로 음식을 사 먹어라 그리고 나이 먹으면 20살 되면 나가란 말에 격분을 해가지고 이 형이 동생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네. 네.
할머니를 죽일래? 물어봤더니 그 동생이 응, 괜찮아, 맘대로 해. 이렇게 했던 거예요.
예.
그랬더니 이 형이 인터넷을 검색을 했습니다. 검색하면 거기 보니까 사람을 단숨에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했어요. 그걸 보고 한 2시간도 되지 않아가지고 형과 동생이 그만 할머니를 잔혹하게 흉기로 살해했던 것이죠.
네, 우선 직계 존속인 할머니를 살해했기 때문에 보통 살인이 아니라 존속살해죄가 적용됐고요.
예.
범행 자체는 다 시인하고 자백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구형을 이렇게 했습니다. 비록 만 19세 미만이라 소년이긴 하지만 형에게는 무기징역, 그리고 동생에게는 장기 12년에서 단기 6년에 부정기형을 구형을 했는데 선고된 거는요.
예.
1심에서 형은 징역 12년에 장기 12년, 단기 7년 형이 선고됐고, 그리고 또 동생은 징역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입니다. 즉 동생은 풀려난 거예요.
네.